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뇌졸중, 정확히 말하면 뇌출혈로 일 년 사 개월 고생하고 있습니다. 왼쪽 편마비가 왔죠. 아, 그리고 언어 실어증이라고 어, 하죠. 그 전에는 어, 몇 마디 못했는데 에, 지금은 혼자서 재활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정보가 부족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유튜브라든지 블로그 같은 데를 많이 돌아다녔는데 정상인들이 올린 그런 그 재활치료 밖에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올려보게 됐습니다. 먼저 제일 중요한 것은 안정적으로 한자리에 서서 처음부터 끝까지 목욕을 합니다. 저는 머리를 중지와 검지로 감고 나머지 손으로 샤워기를 잡을 때도 있는데 다른 부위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물론 샤워기 바로 밑에서 목욕을 할 수 있는 구조라면 더 좋겠죠. 여기서 긴 샤워 타월의 등장입니다. 길어야 한 손으로 등을 밀 수 있기 때문이죠. 한 손으로 움직이다 보면 목의 중요성을 알게 됩니다. 바로 지금처럼 말이죠.
처음에는 내가 혼자서 목욕을 할 수 있을까 생각했는데 방법은 다 있더라고요. 이제 목욕이 끝나갑니다. 샤워 타올을 씻을 때 비로소 안도감이 느끼게 되죠. 저 같은 환자들은 혼자서 샤워할 때 긴장되거든요. 하기 전에는 목욕이 싫지만 하고 나서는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왼발이 정상이고 오른발이 비정상입니다. 오른발 발가락이 아직 스스로 움직일 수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처럼 발가락을 손가락으로 움직이게 해야 합니다. 그래도 감사한 것은 발 뒤꿈치가 조금씩 올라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목을 이용해서 등에 있는 물기를 닦아줍니다.
저와 같은 뇌졸중 관련 여러분의 유익한 정보도 함께 나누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무사히 목욕을 했습니다.